할렐루야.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어제부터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로마서 개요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고 오늘 말씀을 전하겠는데요. 우리가 큐티를 하면서 이 로마서가 어떤 책인지를 염두하고 또 어떻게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될지 또 배경은 어떤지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마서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무엇이 가장 잘 드러나 있습니까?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장 잘 나와 있는 책입니다. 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고 어떻게 구원해 가시는지를 보여주는 책이 로마서입니다. 또 기독교의 뼈대, 핵심 교리들이 로마서에 많이 담겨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로마서는 곰탕 같다, 그래서 아주 깊은, 어, 깊은 맛을 내는 곰탕처럼 이 한 절 한 절이 깊은 은혜가 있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종교개혁, 중세시대의 면죄부로 인해서 얼마나 교회가 타락했습니까? 행위구원이 가득하던 그 시대에 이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성경이 바로 로마서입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일 장 십칠 절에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행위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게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합니다. 교회사의 또 위대한 인물들, 어거스틴, 루터, 존 웨슬리 등등 거성 같은 인물들이 다 로마서를 읽다가 회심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영향력 있는 책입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은혜가 충만한 복음을 잘 드러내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물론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쓰신 책입니다. 독자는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 되겠습니다. 자, 로마 교회 성도들을 잠시 살펴보면 이 로마 교회의 설립자가 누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에요. 그래서 추정되기로는 이 오순절 때 성령을 받고 이제 전 세계로 흩어진 교인들 중에서 로마로 가서 교회를 세우지 않았나 추정을 합니다.
또 지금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특정한 건물보다는 가정교회처럼 이곳저곳에 많이 흩어져서 교회가 형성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것이 중요한데요. 소수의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 그리고 다수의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이 섞여 있는 곳이 바로 로마 교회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문제가 자꾸 생긴 겁니다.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은 율법주의 성향이 강하지 않습니까? 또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은 전혀 또 그렇지가 않아요. 또 심한 경우는 율법을 아예 폐지시키려는 사람도 있고, 이 둘이 너무 다른 겁니다. 그런데 이 로마의 황제가 유대인들을 추방을 시켰어요. 오 년 정도 지나고 다시 불렀는데 그때 유대인들이 들어와 보니까 이방인들이 교회에 너무 많아진 거죠. 근데 다시 분쟁이 시작된 겁니다. 유대인들은 여전히 율법주의가 강해, 강해요. 그래서 오랜만에 오 년 만에 들어왔는데 자신들의 모습과 교회가 너무 달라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막 첨예하게 대립하는 과정에서 은혜로웠던 로마 교회가 약간 분열이 일어나고 있었고요. 그러한 상황에서 바울이 고린도에 머물 때에, 고린도는 지금 튀르키예 지역인데요. 고린도에서 이제 편지를 쓰는 겁니다. 그게 바로 로마서고요. 그 다음 보시면 기록 목적이 있습니다. 기록 목적은 바울은 이 로마를 거쳐서 로마 선교를 통해서 또 스페인까지 서쪽으로 계속 이제 가는데 들르기 위해서 먼저 편지를 쓰고 있고요. 또 두 번째, 로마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을 견고케 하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유대주의자들, 유대교 율법 준수에 고집하는 자들, 또 반율법주의자들, 막 살아도 된다고 하는 사람들, 또 율법주의자들, 기독교를 행위 종교로 돌리려는 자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를 읽다 보면 구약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또 아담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왜냐하면 이 율법주의가 강한 사람들이 로마 교회에 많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걸 같이 설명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배경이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고, 일, 이, 삼 유대주의자들, 반율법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바로잡고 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서가 기록이 되었습니다. 삼 번 로마 교회의 유대인과 이방인의 화해와 일치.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마 교회 안에 유대인 크리스천과 이방인 크리스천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봉합하기 위해서 바울이 붓을 들게 되었습니다. 핵심 메시지를 보게 되면 죄, 그리고 구원, 영적 성장, 섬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의 장 분류를 보시면 대부분이 이 복음에 대한 내용입니다. 복음을 우리에게 잘 설명해주고 있고요. 또 이스라엘에 대해서 예수님을 거부했던 이스라엘과 또 회복될 이스라엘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신앙과 교회 생활, 그래서 우리가 복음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어떻게 복음으로 살아야 하는가. 그래서 로마서를 읽어가면서 내가 복음으로 변화되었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같이 생각하시면서 큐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대략 이 정도로 오늘 로마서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 본문을 가지고 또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로마서는 로마의 크리스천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무엇을 전한다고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성도들이 복음을 정말 완전 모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물론 잘 모르는 사람도 몇몇 있겠지만 우리처럼 복음을 전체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왜 전한다고 하냐면 이유가 무엇이냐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복음을 깊이 알고 복음으로 충만하게 되어야 합니다. 이 로마서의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여러분도 로마서를 읽어가실 때에 복음을 깊이 알고, 우리가 복음을 알지만 이 수박 겉핥기식으로 아는 성도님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깊이 알아야 하고 복음으로 충만하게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복음의 삶인데요. 그래서 로마서를 읽어갈 때 이 목표를 가지고 주님, 제가 복음을 더 깊이 알고 복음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큐티하시고 또 설교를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핵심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에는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우리를 어떻게 구원으로 인도하셨는지를 아주 깊이 있게 이 로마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을요. 또 복음으로 변화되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로마서를 통해 복음을 깊이 알아야 되는데요. 특별히 복음으로 충만한 사람, 오늘 로마서를 보게 되면 이 복음으로 충만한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복음으로 충만한 것이 무엇인가? 구 절에서 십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아멘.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로마의 성도들은 바울이 키운 제자들이 아닙니다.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처음 보는 성도들이에요. 처음 보는 성도들인데 오늘 바울이 고백하기를 항상 쉬지 않고 로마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빨리 가서 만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 은사는 결국은 말씀을 말합니다. 어떤 신유, 예언, 방언 이런 은사가 아니고 로마서를 말해요. 사실은 말씀, 로마서. 이 말씀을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어떻게 하려 함이니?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사도 바울은 지금 복음으로 충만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으로 충만한 말씀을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여러분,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매일 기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로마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어떻게든지 어떻게든지 빨리 만나고 싶고 이들을 위해서 이 대단한 로마서까지 기록했습니다. 왜 그렇게 바울은 처음 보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입니까? 이것이 바로 복음으로 충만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내 가족, 내 이웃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내가 모르는 사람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아닙니까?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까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그 사랑이 충만해서 흘러가는 거예요. 바울처럼 계속해서 흘러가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우리 십삼 절을 다시 보게 되시면 노란색 부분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무엇을 맺게 하려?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바울의 마음이 지금 뜨거워요. 그 로마 성도들이 열매 맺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서로 유대인, 이방인끼리 부딪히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소식을 듣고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충만하고 열매 맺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게 누구의 마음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지금 그 하나님의 마음을 사도 바울이 품고 있는 거예요. 처음 보는 성도들을 향해서 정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고 열매 맺기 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다는 것은 주님의 마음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충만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읽어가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내가 충만하게 원합니다. 그 사랑이 더 더 흘러가게 원합니다. 복음 충만은 사랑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그 이유가 나옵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에게까지 은혜와 사랑을 베풀고 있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빚진 자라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알면 알수록 나는 빚진 자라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 예수님의 사랑에 그 십자가의 은혜에 빚진 자라는 것을 더 깊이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전도하러 가는 것입니다. 생명 걸고 여러 번 로마에 가는 길이 막혔음에도 또 가려고 하고 또 가려고 하고 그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는 로마서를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기록해서 그 로마서를 먼저 서신으로 또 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을 갚을 길이 없어서 지금 바울은 그 사랑을 로마 성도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에 이 개인주의가 교회 안에도 아주 강합니다. 나 혼자만 신앙생활 잘하면 됐지라고 생각하는 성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복음으로 충만하다면 바울처럼 더 주변을 돌아보게 되는 겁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까지도, 주변의 이웃들, 예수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바울처럼 관심을 갖고 그들을 품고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으로 충만한 사람이고 복음의 은혜를 받아서 갚을 길이 없는 그 마음을 품은 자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 로마서를 보면서 복음으로 충만하게 원합니다. 복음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 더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 전하게 하시고 또 그 사랑 내가 어떻게든지 갚을 수 있는, 갚기를 최선을 다하는 바울처럼 빚진 자로 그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부터 우리가 로마서를 새롭게 보고 있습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서 복음을 더 깊이 알고 복음으로 충만하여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누구나 할 수 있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으로 살았던 바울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그 사랑의 빚이, 복음의 빚을 갚을 수가 없어서 최선 다해 더 사랑하고 더 섬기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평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주로 섬기시는 우리 권사님의 삶 속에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부어주시고 온 가족이 늘 감사와 찬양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분들, 어려움 겪는 분들 주님께서 이 시간 능력에 손 얹어 치료하여 주시고 오늘 이 새벽에 회복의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원로 목사님 더욱더 주님께서 회복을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